안녕하세요. 우리기술투자 주주 여러분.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4.8% 정도 상승해서 마감이 됐습니다. 이 소식 때문에 우리 한국 시장에서도 우기투 그리고 위지트 이런 비트코인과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오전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 이렇게 음봉이 나와 있고요. 긴 윗꼬리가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현재 이 구간이 단기 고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저한테 매매 신호 문자를 신청해 주신 분들께 이 고점에서 매도하시라고 매도 신호 문자를 보내드린 상황입니다. 하지만 미국 증권거래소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해야 하는 날짜가 17일이죠. 17일. 당장 현지 시간으로 내일인데 이번에는 승인이 안 되고 연기될 것으로 보고 있는 관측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기투 조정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 신청해 주신 분들께 일단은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도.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또 다른 코인 관련주 위지트가 있죠. 위지트가 여기에 내려왔을 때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저점 815원에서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815원. 그리고 오늘 아침에 시가가 1000원이 넘게 형성이 됐습니다. 제 말대로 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20% 이상의 큰 수익이 났어요. 영상뿐만이 아니라 위지트에 대해서 매매 신호를 신청해 주신 분들께도 매수 신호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우기투 역시 위지트나 우기투나 관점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타점 신청해 주신 분들 하루 만에 20% 가까운 수익을 얻으셨어요. 나는 안 믿겨진다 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에서 위지트 이 영상 찾아보시면 됩니다. 바로 이 영상이에요. 저는 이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손실이 워낙 크시니까 여러분들 돈 버시라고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나는 실제 사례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우기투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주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게 뭐다? 17일 여기에서 승인이 나면 좋은데 만약에 승인이 안 나면 주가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연기가 되면 다음 승인은 내년 1월 10일로 미뤄집니다. 대략적으로 두 달 가까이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다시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하락에 대비해야 된다. 위험 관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 보시고 저한테 우기투 타점 문자를 신청해 주신 분들께는 어제 매수 타점, 오늘 매도 타점 이렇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고요. 지금 부랴부랴 더 늦기 전에 우기투 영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모르실까봐 안내 말씀 다시 한번 드릴게요. 우기투 정확한 매수, 매도 신호 문자 제가 개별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비용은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우기투라고 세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지금처럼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내려왔을 때 매수 타점, 그리고 이 고점에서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타점 잡아서 여러분께 문자로 개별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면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타점에 문제가 생기고요. 꼬이더라고요. 그리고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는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그래서 매수 신호를 제가 드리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매도 신호를 드리면 이렇게 주가가 빠르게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신청 안 해주신 분들 지금 바로 신청하셔서 저희들과 함께 움직이시면 되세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